할렐루야. 성령 충만은 믿음, 순종, 찬양으로 흘러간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과부의 속사정은 홀아비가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는 서로 통한다는 말이죠. 이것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한자성어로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불쌍히 여겨 동정하고 서로 돕는다는 뜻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동병상련의 주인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리아와 엘리사벳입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서로 친척인데다가 처지가 비슷했습니다. 엘리사벳이 먼저 임신하고 그 다음에 뒤늦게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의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아멘. 비록 나이 차이는 많았지만 둘 다 임산부였습니다. 임산부의 속사정은 임산부만이 압니다. 이미 임신을 해보신 분들은 임산부의 속사정을 잘 아시겠지만 임신을 안 해본 분들은 임산부의 속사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오래전에 임신을 해본 분들보다는 최근에 임신해서 아이를 낳아본 분들이 요즘 임산부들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해주고 헤아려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만큼 출산하기 좋은 시대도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그들 나름대로의 애환과 고충이 있습니다. 무조건 요즘, 요즘 사람들 배부른 소리 한다고 타박만 할 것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어려움과 고충이 있음을 이해해 줘야 됩니다. 특히 남편들은 더 모릅니다. 경험해보질 않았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편들은 아내가 첫 아이를 갖게 되면 당황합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도대체 애를 낳아봤어야 알죠. 애를 낳아보지 않으니까 임산부가 뭘 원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도대체 모릅니다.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뭘 뭐라도 한참 몰랐습니다. 그렇게 아내에게 구박당하고 눈칫밥 좀 얻어봐야 그때야 비로소 압니다. 식당계 삼 년이면 라면을 끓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를 길러본 남편이 임산부를 어떻게 도와야 될지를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병상련이 아니기 때문에 그 속사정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하튼 마리아가 제일 처음 찾아간 사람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동병상련에 있는 처지에 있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내 속사정을 알아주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동병상련이라도 잘 찾아가야 됩니다. 동병상련이라고 아무나 찾아가면 안 됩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보다 믿음 좋은 사람을 찾아가야 됩니다. 나를 신앙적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앙적으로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어가다가 꼬이게 됩니다. 사울왕처럼 조급한 마음으로 풀어가다가 더 꼬이고 더 복잡해지고 사태 수습 불가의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삼 장을 보면 요나답이 등장합니다. 요나답은 심히 간교한 자였습니다. 심히 간교하다는 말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에게 쓰인 말과 동등한 말입니다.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은 사탄을 말합니다. 요나답은 사탄처럼 심히 간교한 자였습니다. 굉장히 두뇌회전이 빠르고 지혜로웠습니다. 눈치가 빠르고 남 떠보기를 잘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악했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조언을 구한 친구가 있었는데 암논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암논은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짝사랑했습니다. 사랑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다말만 보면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상사병에 걸려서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만일 그가 좋은 친구, 믿음의 친구를 따라갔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언해 줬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하지 않도록 이끌어 줬을 것입니다. 다말과 멀리하도록 도와주고 함께 이 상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뜨겁게 기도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암논은 잘못 찾아갔습니다. 심히 간교한 자 요나답을 찾아갔습니다. 사탄의 마음, 정욕이 가득한 자를 찾아갔습니다. 그 결과 다말을 겁탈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오빠 압살롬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집안이 온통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어려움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고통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잘 찾아가야 됩니다. 잘 찾아가야 됩니다. 보통 동병상련에 처해있는 사람, 또 나를 이해해줄 만한 사람을 찾아가게 되지만 절대로 아무나 찾아가면 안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패가망신할 수 있습니다. 집안이 온통 쑥대밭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꼬이고 더 망가지고 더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혹 되려고 했다가 되려 큰 혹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간교한 사람은 특징이 뱀 같아서 뒷감당 안 해줍니다. 절대 내 인생 책임 안 져줍니다. 옆에서 온갖 좋은 말로 부추겨주고 바람을 넣어줄 수 있어도 문제가 생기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쏙 빠지는 사람, 그게 바로 심히 간교한 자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 내 생명을 더 풍성히 얻게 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런 심히 간교한 자와는 관계를 멀리 하십시오.
마리아는 잘 찾아갔습니다. 믿음 좋은 엘리사벳을 찾아갔습니다. 성령 충만한 엘리사벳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쪽을 택했습니다. 문제 환경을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찾아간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합니다. 뭔가 갑자기 잘 되는 걸 바라면 이미 요행수에 걸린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아멘. 내 영혼이 살아나야 그 다음에 하나님 도와주셔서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엘리사벳이 육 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배가 막 무거웠어요. 그 무거운 몸을 이끌고 누가 왔길래 누구세요? 하고 문을 열었더니 그때 마리아가 문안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뱃속에 있던 아기가 뛰어놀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서 뛰논다는 말은 양이나 어린 짐승이 깡총 깡총 뛰는 걸 말합니다. 뱃속에 있는 아기가 갑자기 막 요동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육 개월 정도 되면은 아기의 태아의 기관들이 형성이 되죠. 그리고 또 엄마의 목소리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 그러나 뱃속에 있는 태아가 처음 본 아줌마의 목소리를 듣고 갑자기 요동을 친다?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어떻게 자기 머리의 한계를 초월해서 상대방을 알아보고 어떻게 자기 힘의 한계를 초월해서 깡총 깡총 뛰면서 반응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거는 인간의 논리나 이성 과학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여기서 성령님께서 뱃속에 있는 아기 세례 요한에게 강력하게 임하자 아기가 자신의 수준과 한계를 초월하여 아주 활발하게 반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강력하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불처럼 임하시기 바랍니다. 태중에 있는 아기에도 임하시고 어린아이에게도 임하시고 청장년과 노년의 어르신들에게도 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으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나의 환경을 초월하여 마르뼈 같은 인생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내 인생, 우리 가족의 가난과 저주와 질병이 끊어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십오 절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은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그렇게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던 이유는 그 어머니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것입니다. 부모의 신앙생활을 보고 자녀들이 따라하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부모들이 신앙교육을 전적으로 교회에 맡깁니다. 좀 더 열심히 있는 부모님들은 미션스쿨 비싼 돈 주고 기독교 사립학교에 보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신앙교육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자녀들이 교회에 와서 한두 시간 교육받는다고 해서 큰 효과가 있을 것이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그 외 나머지 시간은 다 가정에서 보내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교회에 보낸다고 해서 큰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부터 온전한 신앙교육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교회의 신앙교육이 탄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십일 절 하반절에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고 말씀합니다. 그 어머니 엘리사벳이 어떠한 어머니였길래 태중의 아기까지 성령 충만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세례요한과 같이 훌륭한 인물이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과 그의 남편 사가랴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엘리사벳 부부는 철저하게 흠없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인생의 목표였고 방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자신의 머리나 잔깨를 완전히 스톱시켰습니다. 그 결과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또한 십삼 절에 보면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말씀합니다. 엘리사벳 부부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응답해 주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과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말씀합니다. 기도는 은근과 끈기로 하는 것입니다. 몇 번 기도하고 포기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잠시 몇 분 기도하가, 기도하다가 일어서는 것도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평강과 기쁨을 주실 때까지 샅바를 붙잡고 씨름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기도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십자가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샅바를 놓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죽기까지 기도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구하는 부르짖는 십자가의 고통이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위협과 고통 중에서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으신 것처럼 운명하시는 그 순간까지 큰 음성으로 부르신 것처럼 기도는 항상 하는 것이고 은근과 끈기로 하는 것이고 밤낮 부르짖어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엘리사벳 부부가 끈질기게 기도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이들이 아기를 달라고 구하는 것은 욕심이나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혼 때부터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가질 수 없을 때까지 은근과 끈기로 기도하였습니다. 비록 그 기도가 이제는 거의 포기할 지경에 이르렀을 때야 응답을 받게 되었지만 그 대신에 그동안의 기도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가 충만하게 쌓인 결과 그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고 태중의 자녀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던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연단과 끈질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강력하게 엘리사벳에게 임하였습니다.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엘리사벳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큰 소리로 찬양하였습니다. 작은 소리로 찬양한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찬양하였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그 찬양 소리에서 먼저 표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 속에서 엘리사벳에게 강력하게 임하였던 결과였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찬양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엘리사벳은 지금 기쁨과 흥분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시자 그 즉시 기쁨으로 충만하였습니다. 마리아와 그 아기 예수님을 축복하고 마리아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가 된 것을 축복하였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이 임하시면 나타난 현상은 찬양입니다. 기쁨입니다. 축복의 선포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은사와 능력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찬양과 기쁨으로 충만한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가까이 됩니다. 이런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날마다 기쁨과 찬양으로 충만한 사람, 만날 때마다 믿음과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그 사람의 성령 충만함이 나에게도 전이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사벳의 성령 충만함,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마리아에게도 전이되었습니다. 마리아 역시 성령 충만함 받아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예언적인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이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입니다. 마리아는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서 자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에서는 역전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에서 오십오 절에서는 약속하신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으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었지만 그것을 받아줄 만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약혼한 처녀가 임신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간음한 여인으로 정죄받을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남편 될 요셉도 자신과 한 번도 동침하지 않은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과 고통을 받았을 것입니다. 지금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고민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중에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충만하셨던 까닭은 그녀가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영혼 깊은 곳에서 자신도 모르는 기쁨과 찬양이 흘러 넘쳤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한 성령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 앞에 닥친 어려운 상황들 앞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충분히 이겨내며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자신감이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령 충만함의 역사는 혼자 있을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였을 때 일어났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모였을 때 일어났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찾아갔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교회 공동체의 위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는 예수님 믿음과 함께 교회 공동체 멤버가 됩니다. 신앙생활을 혼자서 하는 것은 불법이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세례를 자기 혼자 받습니까? 성찬을 자기 혼자 합니까? 예배를 자기 혼자 드립니까? 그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생활입니까? 어떤 성도 중에는 교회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안 다닌다고 하는 사람인데 그것이 교회 전체의 모습일까요? 교회는 여전히 죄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것이 없는 지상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러한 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쪽만 봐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것보다 여럿이 밥 먹는 것이 맛있듯이 성령 충만한 성도들과 교제하며 예배할 때 새로운 힘과 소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영적으로 침체되고 눌렸던 마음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 회복되고 치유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기쁨을 알고 그 힘을 경험한 사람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하며 모이기를 더욱더 힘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히브리 십 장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피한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그날이 가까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일 때 불이 일어납니다. 장작불이 모일 때 활활 타오르듯이 모일 때 불이 일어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혼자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불이 점점 꺼져갑니다. 자기 편한 대로 살다가 마귀의 시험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성령 충만한 엘리사벳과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좋았던지 석 달이나 같이 지냈습니다. 얼마나 많은 그 시간들 동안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며 지냈겠습니까? 얼마나 울고 웃으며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에베소 오 장 십오 절 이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 받기 원하십니까? 성령 충만 받기 원하십니까? 정말로 성령 충만 받기 원하십니까? 먼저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믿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내 속에 성령님이 임하시게 됩니다. 이미 성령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역사가 약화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은근과 끈기로 기도하십시오. 힘들면 힘들수록 더욱 밤낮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가까이 하십시오. 모이기를 힘쓰십시오. 모여서 잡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나누며 뜨겁게 찬양하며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십시오. 모쪼록 그런 모두가 어떤 문제나 어려움 앞에서 벌벌 떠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통하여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